어, 너무 영광스럽다고 생각하고요. 제 주변에서도 시구가 꿈이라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너무 영광입니다. 어, 아무래도 후회 없이 뛰고 오자고 했는데 다 쏟아붓고 온 것 같아서 후련하고 좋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정해영 선수.
네.
왼손잡이시니까 이렇게 잡으시면 되고, 그 던지는 거는 이제 와인드업인데 다리 뒤로 빼고 이런 식으로 치고 따가 붙여주시면 돼요. 네.
아, 저 어렸을 때 공을 좀 던졌어요. <laughs> 좀 더 위로 올려야 좋을 것 같아요. 오, 점점 밑으로 간다. 죄송합니다.
포수 앉아있으니까 그냥 포수 얼굴 보고 던지시면 돼요.
네. 아, 얼굴 쪽으로. 이 정도면 아, 네.
진짜 잘 던지세요. 네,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칠 번을 하신 이유가 있을까요?
아, 뭐 행운의 숫자니까 기아팀의 승리를 염원하고자 칠 번을 했습니다. 안녕하세요.
설명 한번 해드릴게요. 지금 날이 똥똥한데 심판이 이제 던지라는 시그널 주면 심호흡 크게 한번 쉬고.
우리 선수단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김태진 선수에게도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
Three weeks later.
사실 우천으로 취소되는 바람에 못하게 될 줄 알았는데 네, 다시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잘 던졌으면 좋겠어요.
여자 펜싱 에페 단체 종목 은메달을 목에 건 광주 서구청 소속 강영미 선수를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오늘 선수분들 부상 없이 멋진 경기로, 멋진 경기력으로 승리하기를 제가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.
화이팅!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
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아, 뒤치.